차량 판매가 수월하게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매달 다가오는 부담스러운 임대료, 인건비에 고민 많으셨죠? 솔루션 개발자, 중고차 바이어, 차량 상태 체크를 위한 엔지니어. 우리는 수출용 중고차 셀러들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출품부터 낙찰 확인까지 모든 업무를 대행하는 경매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수출 서비스 대행업체 최초로 현재 입고된 차량 상태에 대해서 자체적으로 보증까지 해드리죠. 셀러분들께서 차량 매입만 해주시면 운송, 세차, 성능 점검, 사진 촬영, 차량 보관까지 차량 판매를 위한 전 과정을 비대면 온라인 서비스로 진행하여 더욱 편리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멤버십 고객에게는 국내 최초 payback 서비스까지 셀러가 중고차를 가장 쉽게 수출하는 방법. Selling Yourself 글로벌 K-오토.